이 한 가지 양념으로 세 가지 김치를 만들 수 있는 게 키포인트입니다. 육수를 내서 막 하고 했는데 그러면 너무 힘들잖아요.
비법인가요?
어, 그럼요. 우리 김장할 때 육수 내잖아요. 그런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. 맛있겠죠? 보쌈도 좀 삶았어요.
음, 너무 맛있는데요?
맛있어요? 안녕하세요. 저는 속초에서 일 년살이 중인 마흔여덟 살 이지희입니다. 저만의 비법으로 한 가지 양념으로 세 가지 김치를 만드는 레시피를 가지고 왔어요. 부추김치, 쪽파김치, 겉절이 이렇게 세 가지를 해볼게요. 재료부터 준비를 해볼게요. 자, 이제 믹싱 볼 세트를 먼저 꺼내서, 얘 이름이 스텐짱이거든요. 근데 정말 이름처럼 스텐짱인 게 지금 한 번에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요. 김장할 때 이렇게 채반으로 쓰시고, 그리고 제가 낚시를 좋아하거든요. 생선 잡아오면 여기서 이렇게 말리기가 되게 좋아요. 냄새도 안 배기 때문에 스텐이 그래서 되게 좋더라고요. 요거는 김장 때 쓰고, 오늘은 요 사이즈로 해볼게요. 이제 풀을 좀 쓸게요. 풀 두 컵 이렇게 밀가루 이렇게 넣었어요. 그냥 쓰면 맛이 밍밍하거든요. 예전에는 막 육수를 내서 막 하고 했는데 그러면 너무 힘들잖아요. 낚시 다녀야 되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<laughs> 그렇게 안 해도 맛있는 게 요새 나와요. 요게 되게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하나 넣는 거예요. 이렇게. 제일 중요한 건데 풀어요.
음.
그냥 하면 이렇게 뭉쳐가지고.
아까 그 시크릿 코인을 넣는 게 그게 비법인가요?
어, 그럼요. 우리 김장할 때 육수 내잖아요. 그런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. 뭉치지 않게 저어주고 풀 색깔이 투명해지면 끄면 돼요.
음.
풀을 쓸 때는 자리를 뜨시면 안 되거든요.
틈틈이 낚시를 가시는 건가요?
틈틈이가 아니고요.
네.
그냥 계속 낚시를 다녀요. <laughs> 요즘은 이제 가을철이라 뭐 광어도 하고 우럭도 하는데 무늬 오징어가 이제 시즌이라서 또 올해 이제 처음 무늬 오징어를 해봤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.
네.
근데 너무 재밌어요.
음.
<laughs> 네, 풀은 투명해졌고 불을 끌게요.
음.
이제 식을 동안 두시고, 배추는 어슷하게 썰어주시면 돼요. 이제 겉에 있는 좀 넓은 애들은 좀 크니까 세로로 반 잘라주시고 어슷 썰어주세요. 이제 알배추는 삼십 분을 절이는데 물 두 컵이랑 소금 삼분의 이 컵을 넣을게요. 물 먼저 넣어주시고 소금을 넣어주시고 잘 섞어서, 시간이 오래 걸리는 애들 식혀야 되니까 풀을 제일 먼저 쓴 거고, 절이는 게 시간이 좀 걸리니까 먼저 한 거예요. 둘 다 이렇게 한 줌이에요. 그래서 얘는 오십 그램, 얘는 칠십 그램이더라고요. 이 쪽파는 씻으실 때 너무 많이 문대면 짓무르니까 이렇게 살살살 하고 살짝 담가두셔도 되고, 그리고 이 스텐장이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들면 돼요. 뭐 제가 낚시도 좋아하고 요리도 좋아하는데 두 가지 공통점이 뭐냐면 둘 다 장비빨이에요. 이 장비들이 좋으면 훨씬 훨씬 쉬워요. 요리도 쉽고 뭐 낚시도 쉽고. 콩나물을 씻으면 버리는 콩나물 많잖아요. 요렇게 하면 버리는 게 별로 없어요. 채반채로 받쳐서 요렇게 둘게요. 양파 사분의 일 개를 썰어줄게요.
홍고추 하나 썰어줄게요. 쪽파 반줌 삼 센티미터로 썰어줄게요. 이 한 가지 양념으로 세 가지 김치를 만들 수 있는 게 키포인트입니다. 고춧가루 한 컵 반을 넣을 거예요. 넣을게요. 까나리 액젓 반 컵을 넣을 거예요. 참치 액젓 사분의 일 넣을 거예요. 매실청을 한 스푼 넣을게요. 물엿을 한 스푼 넣을게요. 우리 아까 그 시크릿 코인 넣고 만든 풀이에요. 이제 세 스푼 넣겠습니다. 그리고 사과즙 다섯 스푼을 넣을게요. 집에 혹시 생강청이 있으시면 생강청을 넣으시고, 만약에 생강청이 없으시면 갈은 생강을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생강청 한 스푼. 이렇게 하면 이제 요리는 다 됐다고 보시면 돼요. 그 사이에 이제 고춧가루가 이제 불어요. 좀 더 색깔도 예뻐지고 양념 자체도 양이 많아져요. 이제 절여둔 배추를 삼십 분 지났으니까 이제 물에 한번 헹궈주고, 그리고 아, 너무 편하다. 한 두세 번 헹궈줄게요. 이렇게 해서 그대로 잠시 두면 물기는 자동으로 다 빠져요. 쪽파를 먼저 버무려 볼게요. 양념에 마늘을 넣지 않았어요. 쪽파김치는 이 파의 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마늘을 넣지 않아요. 여기 이제 머리부터 양념을 잘 발라주시고 세게 문대지 마시고 이제 살살 버무려 주세요. 자, 이렇게 묻히셔서 쪽파김치 완성입니다. 자, 이제 남은 김치는 부추김치랑 겉절인데 두 가지에는 이제 마늘을 넣어야 돼요. 마늘 한 스푼을 넣어줄게요. 부추를 반으로 썰어서 하셔도 되고, 저는 이제 그냥 그대로 사용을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아까 쪽파 하듯이 똑같이 뿌리부터 너무 속까지 안 하셔도 되니까 요렇게만 하셔도 이렇게 양념이 다 스며들어요, 안으로. 이렇게 이제 부추김치도 완성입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겉절이를 해볼게요. 이제 아까 우리 물기 빼놓은 거 요렇게만 해놨는데 물기 다 빠졌죠. 쪽파, 양파, 홍고추 넣었어요. 양념을 제가 숟가락으로 말씀드리면 여섯 숟갈 정도 되네요. 맛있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한 가지 양념으로 쪽파김치, 부추김치, 겉절이를 한 번에 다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세 가지 김치가 완성이 됐고요. 그리고 옆에 이제 제가 보쌈도 좀 삶았어요.
와, 너무 맛있겠다.
네, 자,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
음, 너무 맛있는데요?
맛있어요?
김치가 이렇게 금방 되는데 이런 맛이 날 수가 있나요?
정말 간단하고 맛있죠? 오늘은 한 가지 양념으로 세 가지 김치를 만들어 봤어요. 여러분도 이 레시피로 꼭 한번 도전해 보세요. 다음에는 또 다른 비밀 레시피로 찾아올게요. 안녕! <laughs>
자, 이지 히트 세 마리째. 아, 이번엔 좀 챔질도 거의 좀 완벽했어.
어우, 나는 모든 게 완벽해.
낚시가 제일 쉬워?
낚시가 제일 쉬워요.
<laughs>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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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야, 남들이 보면 진짜 뭐 한 이십 킬로그램짜리인지 알겠어. 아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